데이터를 담는 변수와 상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데이터 형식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데이터를 담는 변수란 무엇인지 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형식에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바로 값 형식과 참조 형식입니다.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데이터 형식에 대해 살펴본 다음 변수와 대비되는 개념인 상수와 그리고 열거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var 키워드에 대해 살펴보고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CPU에는 여러 가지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데이터를 가공하는 연산 장치가 있는데요. 연산 장치도 현대의 프로세서에는 ALU와 FPU가 함께 장착이 되어 있어요. ALU는 정수만 처리를 하는 장치입니다. 정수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0, 0, 123 이런 정수를 말하고요. 부동소수점은 소수를 말합니다. 3, 4, 3.14 이런 수를 얘기를 합니다. 부동소수점에서 부동이란 여기 floating이라고 되어 있죠. 뜰 부, 이동할 동. 그래서 떠서 이동한다는 뜻이에요. 뭐가? 소수점이. 부동소수점과 대비되는 개념으로는 고정소수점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이거는 fixed겠죠. 영어로는. 고정소수점에서는 소수점 이하를 몇 개까지 표현할 건지를 정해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개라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가 파이 값이 3.1412 등등등이 있지만 두 개만 표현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정소수점에서는 수를 두 부분으로 나눠요. 소수점 이하와 소수점 이상 이렇게 나누는 거죠. 부동소수점에서는 이거를 유효 숫자라고 하는데요. 유효 숫자를 이렇게 두고 소수점 위치를 옆에 적어주는 겁니다. 10의 마이너스 2승, 이게 곧 3.14인 거죠. 정수와 부동소수점은 처리하는 알고리즘이 다르기 때문에 덧셈 알고리즘도 다르고 곱셈 알고리즘도 다르고 뺄셈 알고리즘도 다릅니다. 그래서 CPU 내부에서 다른 장치를 타고 데이터가 가공이 돼요. 그래서 CPU한테는 데이터의 종류에 따라 명령을 내려줘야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CPU는 데이터 타입을 스스로 판단할 수 없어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컴파일러가 이 작업을 도와주거든요. 데이터 형식은 데이터의 유형과 크기를 지정을 해줍니다. 유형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수, 부동소수형, 문자열, 이미지 등등이 있을 수 있겠죠. 크기는 1바이트, 2바이트 이런 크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데이터 형식은 이런 유형과 크기를 지정을 해주는데요. C샵은 데이터 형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기본 데이터 형식과 복합 데이터 형식인데요. 정수 형식에서는 캐릭터, unsigned character, 이 U로 시작하는 것을 unsigned라고 읽고요. 부호가 없다는 뜻이에요. 부호가 없다. 부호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기호를 얘기합니다. 부호가 없다는 것은 요 마이너스가 없다는 뜻이에요. 플러스를 따로 표기를 하지 않아도 unsigned character에서는 무조건 양의 값만 저장이 된다. 0을 포함한 양의 값만 저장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signed byte, byte, short, unsigned short, integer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데이터 형식이죠. 그리고 부동소수 형식이 있습니다. float과 double을 제공을 합니다.
복합 데이터 형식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본 데이터 형식을 바탕으로 조합을 하는 겁니다. Integer, short, 얼마 얼마 이런 것을 조합을 해서 하나의 데이터 형식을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변수는 무엇일까요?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입니다. 변수의 메모리 공간은 유형과 크기가 정해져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유형은 정수라고 정했어요. 그리고 부호가 있어요. 그리고 크기는 4바이트예요. 네, 이런 데이터 형식이 필요하다. 이러한 데이터 형식을 갖춘 변수를 만들겠다. 그러면은 이 조건을 충족하는 데이터 형식은 integer죠. 그러면 이 데이터 형식을 변수 이름 앞에다가 붙여줍니다. 데이터 형식을 앞에 놓고 그 뒤에 변수 이름을 놔요. 이것을 식별자라고 합니다. 다른 코드 요소로부터 이 age라는 변수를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말하는 거죠. 이 age는 부호 있는 4바이트의 정수고 선언하자마자 33을 저장을 했어요. C샵에서는 크게 두 가지 형태의 메모리를 사용합니다. 하나는 스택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 힙이에요. 먼저 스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택은 이 오른편에 있는 책더미처럼 밑에서부터 위로 쌓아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메모리 구조를 말합니다. 가장 밑에 있는 책이 먼저 쌓였겠죠? 그 다음에는 이 두 번째 책일 테고 이런 순서로 책이 쌓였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쌓여진 책이 가장 위에 올려져 있죠. 그럼 거꾸로 제가 가장 아래에 있는 이 빨간 책을 읽고 싶다고 해보죠. 그러면 책을 어떤 순서로 꺼내야 될까요? 당연히 제일 위에 있는 책부터 꺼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쌓인 책이 가장 나중에 꺼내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데이터를 스택 메모리에서는 책 대신에 데이터가 이런 구조로 쌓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데이터를 쌓아 올리는 구조의 메모리가 바로 스택이고 나중에 쌓인 데이터를 먼저 제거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쌓인 데이터를 나중에 제거하고요. 그래서 쌓인 순서의 역순으로 필요 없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제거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택의 별명은 자동 메모리이기도 해요. 이번엔 힙에 대해서 알아보죠. 힙은 자유롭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예요. 이 옆에 보이는 그림 보이시나요? 제 책상보다 조금 상태가 안 좋은데 여기 모니터가 있고 키보드가 있고 뭔지 모를 내용물이 있는 컵이 있고 포스트잇 메모지가 있고 펜도 있고 컵이 또 하나 있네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접시 비슷한 것도 있고 가위도 있고 아무렇게나 좋게 표현하면 자유롭게 자유롭게 뭔가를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꺼낼 때 특별한 순서가 없어요. 내가 가위를 집어들고 싶다. 그냥 바로 집어들면 되죠. 하지만 어디에 있는지는 그 위치를 파악을 해둬야겠죠. 위치만 파악이 돼 있으면은 물건을 놓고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힙은 별명이 자유 저장소예요. 프리 스토어. 이 책상처럼 자유롭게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꺼냈을 수가 있게 됩니다. 값 형식과 참조 형식에 대해 이야기를 할 텐데요. 제가 스택과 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값 형식은 메모리에 값을 직접 담는 데이터 형식이에요. 메모리는 이런 순차적인 주소 위에 데이터를 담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10을 저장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메모리도 주소가 있어요. 자기 위치를 나타내는 주소가 있는데 얘를 1000번이라고 해보고 1004번지라고 해볼게요. 4바이트 단위로 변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1012, 10 저장하고 20, 30, 40 이런 식으로 직접 데이터를 담아요. 그리고 값 형식은 스택에 할당이 됩니다. 만약에 10이 거칠 상황이 되면은 이미 40과 30과 20은 제거가 된 거예요. 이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A 변수를 선언하고 그 다음에 B 변수를 선언했어요. A 변수를 선언하고 그 안에 10을 할당을 했더니 이렇게 스택에 쌓였죠. 그 다음에 그 위에 B를 선언하고 20을 할당했어요. 그리고 이 변수는 A 위에 쌓였습니다. C 변수도 마찬가지예요. B 위에 쌓였습니다. 자, 이제는 C 변수 이제는 코드가 종료됐어요. 여기서 시작된 코드가 여기서 정리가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동 메모리는 가장 마지막에 쌓여있는 데이터부터 제거를 해요. 그래서 C를 날리고 B를 날리고 A를 날리는 거죠. 프로그래머가 스택에 뭔가를 할당하고 스택에서 뭔가를 제거하기 위해서 코드를 작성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변수를 선언하고 값을 할당했을 뿐이죠. 이 뒤에 일어나는 이런 스택에 쌓는 거, 스택에서 제거하는 것은 이 뒤에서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엔 참조 형식을 알아보겠습니다. Reference type이라고 하는데요. 메모리에 다른 변수의 주소를 담는 겁니다. 이 아래에 있는 그림을 같이 보실게요. 아까는 A와 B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직접 담았어요. A에는 10이 들어가고 B에는 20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뭔가 다르죠. 데이터는 힙에다 저장을 하고 스택에서는 이 주소를 바라만 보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복합 데이터 형식과 클래스 형식들은 아무래도 기본 데이터 형식과 또 다른 복합 데이터 형식을 가지고 데이터 형식을 구성하기 때문에 덩치가 크겠죠. 제가 여기서는 10과 20으로 했지만 4바이트 뿐만 아니라 이미지 같으면은 몇 메가가 될 수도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힙에다 할당을 해놓고 스택에서는 이 주소를 가리키게 하는 것이죠. C나 C++에서는 이렇게 힙에 할당해 놓은 메모리들을 직접 프로그래머가 수거를 했어야 됩니다. 하지만 C샵에서는 garbage collector라는 친구가 자동으로 수거를 해줘요. 언제? 더 이상 이 메모리를 참조하고 있는 변수가 없을 때. 이것을 root라고 하는데요. 나중에 마지막 장에서 배우게 됩니다. 여기에 힙을 참조하고 있는 변수가 아무것도 없죠. 이 경우에는 garbage collector가 아, 얘는 더 이상 데이터가 아니라 쓰레기구나. 그래서 치워갑니다. Garbage가 영어로 쓰레기잖아요. Collect는 수집하는 거고, 말하자면 미화원 분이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기본 데이터 형식은 C샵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 형식을 말합니다. 크게 수 형식, 논리 형식, 문자 형식, object 형식이 있고요. 수 형식에는 우리가 이미 친숙한 정수 형식과 부동소수점 형식이 있습니다.
Float, double, decimal은 4바이트, 8바이트, 그리고 16바이트 크기가 이렇게 다르고 크기가 클수록 정밀도와 표현 범위가 늘어나지만 메모리 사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를 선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논리 형식은 true와 false, 즉 참과 거짓 값을 나타내는 데이터 형식이고 문자 형식은 이러한 텍스트 데이터를 나타내는 데 사용을 합니다. Object 형식은 모든 데이터 형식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Object 형식은 잠시 후에 박싱과 unboxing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알아뒀으면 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복합 데이터 형식은 기본 데이터 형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복합 데이터 형식은 클래스가 있겠고요. 구조체가 있겠고 뭐 tuple 등이 있겠는데요. 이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다루겠지만 기본적으로는 C샵에서 제공하는 기본 데이터 형식을 숙지하고 있어야 복합 데이터 형식도 우리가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박싱은 상자 안에 뭔가를 넣어서 포장하는 것을 말하고 unboxing은 그 포장을 풀어서 물건을 꺼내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들 택배가 오면 신나게 포장을 뜯어서 물건 꺼내잖아요. 근데 그때 unboxing이 바로 이 unboxing입니다. C샵에서의 박싱은 값 형식 데이터를 object 형식에 옮겨 담아서 힙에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Unboxing은 거꾸로 힙에 올라가 있는 데이터를 꺼내서 object란 상자에서 꺼내서 값 형식으로 옮기는 것을 말해요. 예제 코드를 볼게요. Object a equal 20, a 22 값이죠. 이 값을 object 안에 담아서 힙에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a라는 참조를 이용해서 가리키죠. 박싱과 unboxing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 값 형식은 스택에 저장이 되고 스택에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는 자동 메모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수명을 결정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힙에다가 데이터를 올려놓으면은 우리가 수명을 좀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사용하고 싶을 때까지 계속 사용을 하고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garbage collector가 수거를 해 가게 됩니다. Garbage collector가 수거해 가기 전까지 값 형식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으려면은 힙에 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메커니즘이 바로 boxing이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해 나가다 보면, C# 프로그래밍을 해 나가다 보면은 아, 이래서 박싱이 또 unboxing이 C샵이라는 언어 안에 도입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변수는 변할 변자를 써서 변경이 가능한 수를 말합니다. 상수는 늘 상자예요. 그러니까 항상 최초의 상태를 유지하는 수를 말합니다. 영어로는 constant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C샵에서는 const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상수를 선언해요. Const 키워드와 데이터 형식 그리고 식별자, 초기 값을 할당을 해줍니다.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선언된 상수는 이 상수를 변경하려는 시도가 발견이 되면 컴파일러가 에러를 일으켜요. 예를 들어서 이 이후에 max bit가 64였으면 좋겠다. 프로그래머는 이렇게 코딩을 했는데 최초에 선언된 것이 const 키워드를 이용해서 선언이 되었다면 C# 컴파일러가 에러를 일으킵니다.
열거 형식은 기본적으로 상수입니다. 상수인데 어떤 상수냐면 여러 상수를 하나의 이름 아래 묶은 것을 말해요. 열거 형식은 enum 키워드를 이용해서 선언하는데 enum 키워드는 여기에 있는 열거 형식을 영어로 하면 enumerated type의 앞 네 글자를 딴 겁니다. 예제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예제를 보시면 상수 선언 문법이 있는데 별도로 열거 형식이 존재를 하는지 그것을 이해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개발한다고 해볼게요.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면서 우리가 사용자 응답을 상수로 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상수를 쭉 정의를 했는데 결과가 이렇습니다. Yes는 0, no는 1, confirm은 2, cancel 3, OK 4. 잘 정의를 했어요. 중복되는 값도 없고. 그런데 어느 날 신입 프로그래머가 실수를 했어요. OK를 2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코드를 수정을 하면서. 바람직하지 않죠. 이름은 이렇게 규칙적으로 통일을 했는데 이름을 이렇게 정성 들여서 규칙을 정하고 코딩할 때도 신경을 써서 선언을 했는데 값 할당을 실수를 했어요. 이거를 프로그래머가 얼마든지 실수를 할 수 있죠. 값을 할당한 부분에 대해서 프로그래머가 실수했다기보다는 이런 같은 종류의 상수를 선언할 때는 enum 키워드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 게 실수인 거죠. 이렇게 선언한 열거 형식은 값이 이렇게 할당이 됩니다. Yes는 0, no는 1, cancel은 2, confirm은 3, ok는 4. 이렇게 자동으로 할당이 되기 때문에 중복을 피할 수가 있어요. 또 프로그래머가 일일이 값을 할당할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선언한 열거 형식은 열거 형식 이름 뒤에 yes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또는 똑같이 해놓고 no. 우리가 앞에서 선언한 이 상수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용할 때는 크게 다르다는 것을 못 느끼지만 이러한 실수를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열거 형식이 훨씬 유용하죠. var 키워드는 형식 추론에 사용하는 키워드인데요. 형식 추론, 뭐 말이 어렵지만 쉽게 얘기를 하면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형식을 추론해 준다는 얘기예요. 아직 좀 어려운가요? 이 예제를 한번 보시죠. 우리가 변수 a라는 변수를 선언했는데 앞에는 데이터 형식이 올 자리에 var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3이라는 값을 할당을 하고 있습니다. 컴파일러가 a라는 변수에 3을 할당하는 코드를 보면은 자동으로 a 변수가 int 형식이라는 것을 판단을 한 겁니다. 이것을 형식 추론이라고 해요. 여기에 이 hello라는 문자열을 보면 컴파일러는 b가 string 형식이구나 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형식 추론이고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지역 변수에 대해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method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수 있어요. 클래스에 또는 구조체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3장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질문 있으시면 카페에 들러서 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